축제를 만끽하시.
어머, 우리 밥 어딨어요?
윈스턴 컷.
나이스. 좋아요. 30에서 50으로? 아, 유튜브 보면은 나와요?
아, 일단은 밀면 되겠지.
오, 나도 유튜브를 봐야 되겠네, 그러면. 아, 오버워치 패치 돼요?
막을 수 있었는데.
또 롤큐에서 올려요? <clears throat> 딜 그러면은 제가 리퍼 할게요, 저.
뭐야, 뭐가 그런 소리야.
나이스!
나이스. 빨리 가자, 빨리 가요.
빨리 가자, 빨리 빨리. 끝!
메르시 디바 같기도 하네. 나 가고 있어. 아,
됐어! 아!
나이스.
야, 이거 솔직히 내가 다 따라다니면서 한 게 내가 캐리 아니겠어요, 진짜?
왜 화가 나네.
맞아, 바스 짜는 사람은 나다.
아, 대단해, 대단해.
끌까? 뭐 딱히 정해놓고 안 해서. 야, 도읍지. 너 롯데월드 갔던 거 아니었어? 왜 여기 와서 CB야, CB네. 나 이거 해야지. 이거 하세요.
라인 반. 라인, 뽕 라인 같은데, 뽕.
아니, 이걸! 나이스! 이걸 사네?
어, 그럼 비벼야 될 것 같은데.
그러니까요. 저거 지금 비벼야 돼, 비벼야 돼! 지금.
쳤어요. 빨리 와주세요.
나이스! 잘랐어.
맥크리 뭐야? 맥크리 뭐야?
<laughs>
나 죽었어.
야씨, 파라게 잘했다! 됐어!
나이스.
이만큼 맞은 것만으로도 진짜 잘했다.
와, 이걸 막았어.
축제를 만끽하시.
어머, 우리 밥 어딨어요? 죽었어? 저 로드호그 뭐 하는 거야? 저걸 왜 못 죽여? 저거를 재웠어야 되는데 밥 불러야 돼, 빨리. 비벼, 비벼!
아니, 씨. 봐봐. 봐봐, 처음으로 본다, 야. 아, 이겼어. 이걸 이겼어. 대박. 대박 사건.